건주병원 병동 환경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건주병원 병동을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건주병원은 간호 간병 통합 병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주병원의 모든 병실은 환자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편의를 위해 번호키가 달려있는 개인 락커와 개인 냉장고를 배치하였습니다. 또한 리모컨 하나로 조작이 쉬운 전동 베드를 배치하여 환자분들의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병실마다 티비가 하나만 있는 타 병원들과는 달리 건주병원은 환자 개인별로 티비를 구비해 두었습니다. 환자분들이 편안한 자세로 티비를 시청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각도로 티비 조절이 가능합니다. 환자분들의 위생과 청결을 위해 샤워실은 물론 샴푸실이 따로 있어 위생에 더욱 신경 쓸 수 있는 환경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전 여덟 시, 열두 시 삼십 분, 열일곱 시 삼십 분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하며 몸을 잘 가누지 못하는 환자분들의 경우 직원의 도움을 받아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시간에는 충분한 휴식과 빠른 회복을 위한 치료를 진행합니다. 치료는 필요에 따라 물리치료와 도수치료를 진행할 수 있으며 체외 충격파, 비수술 골절 치료기 등 장비를 활용한 치료를 진행합니다. 건주병원은 환자분들의 상태를 수시로 체크하고 환자 개인에게 적합한 치료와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병동을 운영하고 있으며 철저한 관리를 통해 환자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병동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